여러분 안녕하세요. 선생님 열정윤리입니다. 지난 시간에 했던 롤스의 분배적 정의 선생님 영상 들었나요? <laughs> 여러분들이 꼭 듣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롤스의 두 번째 주제인 뭡니까? 맞아요. 시민불복종. 이거 역시도 여러분들 만만치 않죠. 여러분들 롤스의 시민불복종은 선생님 간단하게 할 거예요. 여러분들. 이해가 중요하니까. 롤스의 시민불복종은 일단 그가 생각하는 사회의 종류 먼저 나눠야 됩니다. 여러분들 롤스가 생각하는 사회란 크게 뭘 기준으로? 그치. 인권 보장 여부에 따라서 두 가지로 나눈다. 이쪽 이렇게 이렇게 나눌 수가 있겠죠. 인권이 보장되는 사회는 그 사회는 정의로운 사회다. 혹은 이런 얘기도 했습니다. 질서정연한 사회다. 그러면 인권이 보장되어 있지 않은 사회는 뭐라고 할까요? 맞아요. 정의롭지 않은 사회겠죠. 정의롭지 않은 사회는 어떻게? 어떤 사회? 그렇지. 질서정연하지 않겠죠. 인권이 보장되지 않는 사회겠죠. 그 다음에 정의로운 사회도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100% 정의로운 사회. 그 다음에 대체로, 그 다음에 거의 <laughs> 정의로운. 선생님이 지은 말 아닙니까? 아니에요. 대체로 거의 정의로운, 100% 정의롭다라는 거는 선생님이 지은 말이지만 대체로 정의롭다, 대체로 질서정연하다, 거의 정의로운 사회, 이거는 롤스가 직접 한 말입니다, 여러분들. 무슨 차이냐? 일단 그 인권이 보장되기 위해서 인권이 보장되는 이유가 뭐냐면 이들 사회는 기본적으로 사회 구조 자체가 굉장히 정의로워요. 여기도 사회의 기본적인 구조와 체제가 굉장히 정의롭다. 여기서 여러분들 잘 봐라, 여러분들. 사회 구조와 적으세요. 체제가 정의롭다라는 건 이 사회 구조와 체제에 뭐가 있다? 사회 구조와 체제가 뭐에 의해서 만들어졌다? 맞아요. 롤스, 그의 정의의 원칙이 적용되어 있다라는 거죠. 정의의 원칙이 적용되어 있는 사회와 구조와 체제이기 때문에 정의로운 거예요, 여러분들. 그러면 여러분들 더 가보자. 정의 원칙에 어떤 가치가 담겨져 있나요? 뭘 중요하게 여기나요? 맞아요. 사람들의 자유와 평등 같은 인권을 담고 있잖아요. 그죠? 인권을 중요하게 여기는 정의 원칙을 적용시킨 사회 구조와 체제이기 때문에 정의롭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런데 이러한 사회 구조와 체제 안에서 인권은 어떤 법에 담겨져 있나요, 여러분들? 다시 정의 원칙, 즉 인권의 내용이 담겨져 있는 사회구조와 체제이기 때문에 그 사회가 정의롭다라고 하는데, 보통 정의 원칙은 여러분들 어디에 담겨져 있나요? 어떤 법? 여러분들 누리고 있는 자유권, 참정권, 사회권, 이러한 인간의 기본적인 권리는 그냥 법률에 있나요? 국회의원들이 정하나요? 아니면 국민들의 투표에 의해서 정해져 있는 헌법에 입각해 있나요? 여러분들 맞아요. 헌법에 명시되어 있죠. 인권은, 기본적인 인간의 권리는. 그렇지. 헌법에 입각한 체제. 다시 헌법에 입각한 체제. 인권의 의미가 담겨져 있는 헌법에 입각한 체제를 뭐라고 합니까? 그렇지. 입헌 민주주의라고 하죠. 잘했어요, 여러분들. 다시 롤스는 사회는 크게 정의로운 사회, 정의롭지 않은 사회, 질서정연한 사회, 질서정연하지 않은 사회로 이렇게 나눈다. 그 다음에 정의로운 사회도 100% 정의로운 사회, 그 다음에 대체로 정의롭지 않은 사회, 이렇게 두 가지로 구분이 되는데, 둘의 공통점은 기본적으로 사회 구조가 굉장히 질서정연하다라는 거다.
즉 정의롭다라는 거다. 사회구조와 체제가 정의로운 이유는 그 사회구조와 체제가 뭐에 의해서 만들어졌기 때문에 바로 정의 원칙에 의해서 만들어졌기 때문이다. 그래서 정의롭다. 정의 원칙에 의해서 만들어진 사회구조와 체제이기 때문에 정의롭다. 정의 원칙, 그러면 정의 원칙에 여러분 두 가지 원칙 뭡니까? 그렇지. 자유원칙, 기회균등의 원칙이죠. 그렇죠. 그러한 그 다음에 차등의 원칙까지가 원칙이 정의의 원칙이죠. 다 뭡니까? 그렇지. 인권을 보장하는 그러한 원칙이죠. 그러면 그러한 여러분들 우리나라 대한민국의 헌법에 뭐가 담겨져 있나? 헌법에 뭘 규정하고 있나요? 기본적으로 그 사회의 구조와 체제, 우리나라 대한민국의 운영 원리라든지 정치 체제라든지 정치 구조라든지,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뭡니까? 우리 시민들의 기본적인 권리, 자유권, 평등권, 참정권, 사회권 이런 것들을 담고 있잖아요. 어디에? 어떤 법에? 그렇지. 최상위법에 헌법에 있는 거죠. 자, 여기까지 했으면 다 됐습니다. 헌법에 입각한 민주주의 체제를 뭐라고 한다고? 그렇지. 입헌민주주의 체제라고 한다. 헌법에 입각한 민주주의 체제. 됐나요? 이게 공통점이야. 그런데 차이점은 뭐야? 여기는 100% 정의로운 사회에서는 이 사회 구조도 정의롭지만 무엇도? 그렇지. 여기에 담겨져 있는 실제로 국회의원들이 만드는 이 법들도, 법률과 각종 정책들도 다 정의로워. 다 이것도 다 정의로워. 됐나요? 다 정의롭기 때문에 부정의한 법률과 정책이 없어. 오케이, 됐니? 그러면 대체로 거의 정의롭다라는 건 왜 그러냐면, 자, 알아챘나요? 맞아요. 사회 구조와 체제는 정의 원칙에 의해서 정의롭게 만들어졌지만 그때 국회의원들이 만든, 그렇지. 국회의원들이 만든 이 법률, 인간들이 실제 사회에서 만든 이 법률과 정책 중에서는 정의로운 법도 있겠지만, 법률도 있겠지만 부정의한 법도 있겠죠. 그렇지. 부정의한 법이 존재하겠죠. 그러면 이 부정의한 법은 그 정도에, 부정의함의 정도의 차이에 따라서 그냥 부정의하지만 그래도 우리가 사회 질서 유지를 위해서, 그래도 우리가 체제 자체는 우리가 정의롭기 때문에 어느 정도 부정의한 거는 우리가 참고 넘어가야 된다. 그런 부정의 법은까지 우리가 어겨서는 안 된다. 왜? 사회 질서 유지를 위해서. 그리고 우리는 일정 부분 그러한 사회 구조, 그러니까 정의 원칙에 입각한 사회 구조에 의해서 만든 그 법들은 우리가 지켜야 될 자연적인 의무가 있습니까? 롤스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근데 참을 수 없는 지경의 법이 있어요. 그거는 뭐냐면 바로 이거야. 이게 뭐냐면 이 사회 구조와 체제를 훼손시키는 사회 구조와 체제는 뭐에 의해서? 정의 원칙에 의해서 만들었잖아. 정의 원칙에 의해서 세워진 이 사회 구조와 체제를 훼손하는, 즉 정의의 원칙 중에서 그렇지, 인권을 담고 있는 정의의 원칙 뭡니까? 1원칙, 자유의 원칙. 중요하니까 적어보세요. 자유의 원칙, 평등한 자유의 원칙. 그 다음에 2-2 원칙인 기회균등의 원칙이죠. 기회균등의 원칙을 위배하는 법. 이 법은 뭐 어떻다? 그렇지. 참을 수 없다. 참을 수 없는 부정이다. 다시, 그냥 사소한 부정의는 우리가 그거는 지켜야 돼. 근데 정의 원칙. 이 정의 원칙은 누가 만들었나요, 여러분들? 그렇지. 시민사회를 구성하는 대다수의 사람들이 옳다고 하는 원칙. 이걸 뭐라고 합니까? 다수의 정의관 혹은 공공의 정의관이잖아. 그지? 다수의 정의관에 입각해 봤을 때 참을 수 없는 부정의한 법률과 정책이 뭡니까? 바로 정의 원칙 중에 자유의 원칙과 그 다음에 기회균등의 원칙을 위배, 어기는, 어긋나서 이 사회구조와 체제를 무너뜨릴 수 있는 이러한 부정의한 법은 참을 수 없는 부정이다. 참을 수 없을 정도로 부정의한 법은 그냥 사소한 이런 법이 아니라 이 사회구조와 체제를 위배하고 훼손시킬 수 있는 그런 법률과 정책에 대해서는 우리가 뭐 해야 된다? 시민불복종 해야 된다라는 거죠. 여러분들. 선생님, 근데 차등의 원칙도 있잖아요, 여러분들. 맞아요. 근데 롤스는 차등의 원칙, 여러분들. 시민불복종에서 할 수 있는 대상은 바로 정의 원칙 중에서 차등의 원칙은 제외하고 1원칙과 자유원칙, 그 다음에 2-2원칙인 기회균등 원칙에 위배되는 법이에요. 여러분들. 이해가 됐나요? 보세요. 자, 정의로운 사회는 두 가지로 나눴죠. 100% 정의로운 사회, 거의 정의롭지 않은 사회. 그 다음에 정의롭지 않은 사회에도 크게 두 가지로 나눕니다. 그거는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시민불복종의 롤스가 생각하는 시민불복종은 어디에서만 일어난다? 그렇지. 정의롭지 않은 사회는 일단은 시민불복종의 정의에 맞지가 않습니다. 롤스는 기본적으로 시민불복종은 어디에서 일어나는 것이다? 그렇지. 대체로 거의 정의로운 사회 안에서 일부 참을 수 없는 부정의한 법, 즉 정의 원칙 중에서 뭐? 자유원칙과 기회균등 원칙에 위배되는 심각한 부정의를 담고 있는 부정의한 법에 의해 법을 대상으로만 우리가 시민불복종 할 수 있다. 근데 여러분들이 여기에서는 차등의 원칙은 그렇지, 제외가 된다라는 거. 여러분들 차등의 원칙은 왜 제외가 되었을까? 차등의 원칙은 원칙을 위반하는 법이 있다라고 보자. 이 법은 정의로워요, 부정의해요? 정의롭니, 부정의하니? 부정의하죠. 그죠? 정의 원칙에 위배되니까. 하지만 차등의 원칙을 위반하는 법이라고 해서 그 법을 어겨도 되는 시민불복종의 대상이다, 아니다? 이다, 아니다? 아니다. 왜 그럴까요, 여러분들? 이것도 선생님이 코로나 사태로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코로나. 코로나 사태 때 정부는 마스크를 배부를 할 때 특별히